자, JP 모건 컨퍼런스가 도대체 뭐냐? 네, 오늘 아침에 이슈로도 올려드렸었는데 혹시나 찾아보신 분들이 계실까는 하는데 어, 아, 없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 뉴스 올려도 뉴스 잘 안 보시잖아요. 올려드려도 보시는 분이 보시는 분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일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입니다. 다음 주죠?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는 JP 모건 컨퍼런스인데 이렇게 글로벌 제약, 세계적인 벤처 캐피탈, 뭐 피이에프 등 펀드들과 뭐 partnering 미팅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음, 제약주들에게는 기회, 기회의 시기죠. 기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고 기술 이전을 어, 해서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기술을 다른 기업에 파는 거죠. 우리 기업이 약을 만드는 제조 방법이라던가 진단 키트를 만드는 제조 방법이라던가, 그러니까 기술을 파는 겁니다. 기술을 파거나 팔, 팔거나 아니면은 투자를 받을 수가 있는 것, 그런 게 이제 지금 현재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라고 하고 매년 이맘때쯤에 해요. 매년 일월 구일, 뭐 일월 십일, 뭐 이맘때쯤에 매년 열립니다. 근데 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다가 이제 삼 년 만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이제 참여를 많이 하려고 하겠죠. 네, 근데 그 유명한 카나리아 바이오는 참여를 안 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워낙에 지금 현재 여섯 개 사인가? 네, 여섯 개 사랑 비밀 유지 계약을 진행을 하면서 네, 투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이피모건에 가서 굳이 투자를 받을 이유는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는 안 가는 걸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최근에 여기까지 갔다 왔으면, 그러니까 제이피 모건에 간다는 의사가 있었다면은 한 번 더 해먹을 수 있는 그런, 네, 이슈도 있었기, 있을 수 있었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오늘 안 간다고 하니까, 어, 이미 투자를 많이 받고 있다고 해서 상승세도 나왔더라고요, 오늘. 오늘 얼마 정도 올랐었지? 아까 카나리아, 카나리아 바이오가 사 퍼센트, 총 최대가 어, 예, 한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마감은 한 사 점 팔사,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은 했네요. 그래서 십 퍼센트가량 아까 전에, 어, 급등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어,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약간 혀가 꼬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일단 이렇게 다수 기업 앞선 행사서 빅딜 꿈의 무대입니다. 이제 이런 바이오 제약주들에게는 꿈의 무대.
라고 하는 게 JP 모건 음, 컨퍼런트, 컨퍼런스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아는 이름도 있을 거고 모르는 이름도 있을 거예요. 뭐 신테카바이오 이런 거 잘 모르실 거고, 대신에 여러분들 그 삼성바이오, 네, 삼성바이오 이런 것들은 알 거고, 롯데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런 것들은 다 아시잖아요. 뭐 요즘 좀 유명한 거 에스디바이오센서 또는 또 에이비엘바이오, 뭐 유틸렉스, 큐라클, 그리고 뭐, 어, jw중외제약 이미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크리스탈 지노믹스, 뭐 지놈앤컴퍼니, 에스씨엠생명과학, 엔케이맥스, 메드팩토, 그리고 휴이노 요렇게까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어, 오전에, 오전에 올려드렸던 종목은 딱 네 가지였죠. 에스씨엠 생명과학, 그리고 유틸렉스, 그리고 에스디큐브, 그리고 엔케이맥스 이렇게 네 가지 올려드렸는데, 저는 요 친구들 전부 다 보기보다는 너무나 많잖아요. 솔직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개네요. 열다섯 개를 다 보기보다는 그냥 최근에, 최근에 어, 좀 상승세 나왔었던 에스씨엠 생명과학, 뭐 유틸렉스, 에스디큐브, 그리고 엔케이맥스까지 좀 기술력이 있는 회사들 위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은 조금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최대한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뭐 차트로 하나하나 어디서 잡아보면 좋을지, 저항이 어딘지 지지가 어딘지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보시면서 요 친구, 어, 시간이죠. 네. 봅시다. 뭐부터 볼까요? 신테카바이오, 신테카. 신테카바이오. 네, 신테카바이오인데 요 친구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항상 바이오 종목은 전부 다 이래요. 네, <laughs> 올랐다가 하락하고 올랐다가 하락하고 올랐다가 하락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최저가까지 오게 되는 그런 게 요즘 이제 바이오 종목들의 어, 네, 요렇게 좀 수순이죠. 네, 하락세가 워낙에 많이 나오는 섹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물리지 않으려면 아예 접근을 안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예 그냥 나는 뭐 제이피모건에서 뭐 기술 이전을 하든 뭐 수출을 하든 뭐 투자를 받든 그냥 나는 이거는 바이오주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라고 하죠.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도 그게 있잖아요. 남의 집 개가 예쁘다고 집에 들이면 되나요? 어, 물리죠. 네, <laughs> 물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남이 수익 본다 해서 나까지 수익 보는 거는 네, 사실상 힘들어요. 네. 자, 요렇게까지 보고 일단은 지지라인 이 친구는 한 팔천, 팔천이백 원? 네, 팔천이백 원 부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천이백 원 부근 지지라인 잡고, 네, 어, 좀 해주시면 되는데, 이 친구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더라도 꼬리를 굉장히 많이 뺍니다. 왜냐하면 저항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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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많거든요. 네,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바이오주 무섭긴 한데 한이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조금만 이라고 하시는데 저 괜찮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들어가지 말라 해도 어차피 한 이십 퍼센트 상승하면은 야, 이거다. 이거 괜찮네. 이거 조금만 담아볼까? 이러면서 사시기 때문에 차라리 제가 하나씩, 음, 짚어드리는 게 여러분들 좀 덜 물리거나, 네, 덜, 어, 손실 보거나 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신테카바이오는, 어, 에이아이 신약 개발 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 어, 클라우드 기반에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제약바이오 기업 이제 관계자들이랑 파트너, 파트너를 좀 모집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 파트너. <laughs> 저 보셨나봐요. 근데 누구나 똑같아요. <laughs> 네, 요렇게 신테카바이오, 어, 신테카바이오는 팔천이백 원 지지라인 잡고 봐주시면 되고, 저항대가 구천오백 원 위에서부터 굉장히 많다는 거, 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나마 바이오주 중에서는 하락세를 그렇게 크게 그리지 않고 지금 현재 어, 상승세가 뭐 그냥 왔다 갔다 박스권 이렇게 그려주고 있는데 저점은 그래도 높여주고 있는 상태니까 뭐 그렇게 나쁜 종목은 아닙니다. 그나마 괜찮은 종목인데 가격이 여러분들 한 주에 팔십이만 칠천 원이에요. 지금 현재 종가가 팔십이만 칠천 원이라서 여러분들이 <laughs> 들어가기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어, 생각은 합니다. 팔십이만 칠천 원 한 주만 사도 두 주 사면 백육십사만 원. 네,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조심히 조심히 대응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도 어떻게 저점을 다지고 있는 부근에서 저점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지금도 나쁘지 않은 자리다라고 여겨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대신에 지지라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한 칠십칠만 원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하지만 이번에 제이피모건에서 이 친구가 뭐 계약을 따오거나 뭐 기술을 이전하고 오거나 하게 되면은 한 구십만 원까지는 상승세 나올 수 있겠죠. 그 정도의 기술이라면요. 그 정도의 투자거나 그 정도의 기술이라면 이렇게 구십만 원까지 볼 수 있겠고, 그게 아니라도 한 팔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어, 충분히 뭐 상승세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할 매수 안 됨.
<laughs> 그쵸? 어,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 와, 이 팔십이만 칠천 원이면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기 힘들죠? 네, 힘들 거예요. 네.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고, 음, 롯데바이오로직스도 있고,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굉장히 많습니다. 롯데 바이오, 어, 이 친구는 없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바이오 바이오. 어, 이 친구 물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건데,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물려있는 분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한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이 부근에 많으실 것 같아요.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네, 이때 당시에 저점이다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아, 저렴한 거 풀어주세요. 어, 이거 이 정도면은 살만하지 않나요? 칠만 원이면? <laughs> 칠만 원이면 살 것 같, 살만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이제 저점이, 최저점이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최저점이, 잠깐만요. 최저점이 왜 안 내려온대? 최저점이 육만 칠천사백 원인데 지금 현재 가격이 칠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제 거의 다 왔죠. 최저점에. 최저점에 거의 다 왔는데, 이 친구는 한 팔만 원의 저항이 있고, 그리고 구만 원, 그리고 십만 원, 그리고 일단은 십이만 원, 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세 그래도 그나마 좀 쉽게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나마 쉽게 나올 수 있는데, 어, 사실 이 친구가 기술 이전을 해야 말이죠, 여러분들. 어, 근데 이번 컨퍼런스에서 그렇게 비중을 크게 잡고 있지는 않거든요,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그래서 이 컨퍼런스에서의 상승세가 나올 확률이 조금 적다. 네, 비중을 크게 잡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여기까지 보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네, 에이비엘바이오도 그나마 좀 괜찮죠. 이 친구도 좀 유명한 친구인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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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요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이만 천 원. 사실 어떻게 보면 이때 이만 천 원대 왔을 때가 담아볼 만한 자리. 음, 다 적어놔야죠, 당연히. 음, 이만 천 원 요 부근에 왔을 때가 그나마 담아볼 만한 자리. 지금으로서는 저항대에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 저항에 있고요. 그래서 요 친구가 저항에 맞고 떨어져서 다시 한번 이만 천 원 밑으로 와준다면은 그때 한번 잡아볼 만 하겠죠. 그래서 내일 지켜보시다가, 어, 안 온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만 이천 원. 음, 네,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부근도 자리가 나쁘진 않습니다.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저항이 있다는 거 요거 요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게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그리고 나이벡.
나이벡이라는 이제 회사는 치료제가 있는데, 나이벡이 폐섬유증 치료제네. 폐섬유증 치료제라 합니다. 이름이 좀 어렵네요. 폐섬유증 치료제. 네, 그래서 글로벌 일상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조금 상승세가 나오려면 나올 수 있겠는데, 음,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저항이 만만치 않아서 사실상 상승이 나와도 꼬리를 빼고 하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친구고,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이만 원, 여기가 얼마죠? 이만, 만 구천오백 원이네요. 만 구천오백 원 부근에 저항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만 구천오백 원을 뚫어주더라도 위에도 저항이 겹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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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겹겹이 있어서 사실상 지금 현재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자리죠. 네, 무리가 있고 한 만 칠천 원 정도까지 딱 떨어져 주면은 그때에 그나마 조금 투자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저항대를 딱 맞고 있어서 어, 거의 좀 상승 좀 나올만 하면 하락세 뽑아내줄 가능성이 좀 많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틸렉스. 제가 볼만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상 이 종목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바이오주들의 특성상 사실 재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재미, 재무가 좀 좋을 수가 없어가지고 하락세가 좀 많이 나오고 뭐 가끔씩 뭐 정지도 당하고 어 가끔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유상증자도 되게 많이 하고요. 보통 바이오주가 무상증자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유상증자를 하죠. 그리고 제삼자 배정을 받는 경우도 거의 없고, 보통 바이오주의 호재라고 하면 이제 엠 앤 에이 통해서 팔려나가는 경우죠. 네. 기술이 팔리거나 회사가 팔리거나 그런 게 지금 현재 바이오주의 실정이고, 어, 나쁘지 않다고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바이오 투자는 정말 짧게 보는 거 아니면, 정말 짧게란 무엇이냐, 하루 안에 치고 나오는 겁니다. 손실이든 어, 수익이든 하루 안에 치고 나오는 게 여러분들 바이오는 무조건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도 하루 안에 단타로 치고 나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음, 요렇게 요렇게 하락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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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지지라인 이 친구는 육천 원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저항대가 나, 음, 좀 나빠요. 네, 저항대가 좀 나빠요. 음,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구간조차도 저항대가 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단타로 뽑아주시면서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수익이라면 그냥 줄 때 챙기는 게 좋습니다. 바이오주는 무조건 줄 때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블유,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 아닌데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이 친구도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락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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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세죠. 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여기 어, 오늘 이 친구는 또 지지라인도 이탈을 했네요. 음, 이 친구는 딱히 보고 싶지가 않네요. 네, 차트 자체가 어, 잡을 것도 없고 잡을 자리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이 친구도 제이더블유, 어, 잠깐만, JP 모건 컨퍼런스에 참여를 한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또 모르죠. 이 친구가 이렇게 어, 지지라인을 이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간에서 반등을 해서 네, 내일 제자리를 찾아올지 그건 또 모릅니다. 지금 시간에서 오 퍼센트 상승을 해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 만 구천삼백오십 원. 만약에 이 친구가 내일 어, 만 팔천팔백 원 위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에, 이 친구는 만, 웬만하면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위에서 시작을 한다 하면은 볼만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내일 만 구천 원 위에서 시작을 하면은 한번 쏘아줄 자리긴 하거든요. 그거 참고해가지고 대응해 주시면 되시겠고, 크리스탈, 크리스탈 지노, 크리스탈 지노믹스 이 친구 차트 괜찮네요. 차트 괜찮네. 딱딱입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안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 <laughs> 괜찮아요. 이렇게 보면 안 괜찮아요. 이렇게 보면은 와, 일단 만 사천 원이었던 것이 지금 삼천사백 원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 안 좋은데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는 절대 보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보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보면 괜찮다. 네, 괜찮다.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삼천삼백 원 지지고 삼천칠백오십 원 저항입니다. 그거 참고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천삼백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네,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 종목이 지놈앤컴퍼니. 친구 이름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 똑같죠. 역시나 역시나 차트는 똑같습니다. 네, 우하향하고 있는 종목이죠. 또 바이오주는 웬만하면 어, 오래 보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거고, 이 친구의 지지라인은 오늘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밑에 오늘 조금 살짝 주고 갔네요. 어, 보자 하면은 만 육천오백 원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 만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저항대는 지금 이제 만 팔천 원 저항대 있고, 그 다음에 만 팔천오백 원 있고, 이제 최종적인 지지라인, 아, 저항대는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까지만 와도 이 친구는 힘을 많이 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만 구천 원까지 오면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긴 해요. 대신에 바이오 종목들답게 저항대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도 꼬리를 빼고 하락을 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줄 때 챙기자, 아시겠죠? 줄 때 챙기자. 네, 그 다음에 에스씨엠 생명과학. 최근에 이제 상승세가 되게 많이 나왔던 종목이죠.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 친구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참 안 좋은 차트예요. 하지만 이렇게 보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 괜찮지도 않은데, 여기 저항대가 좀 되겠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데, 현재 지지대가 만 삼천 원, 오늘 이제 만 삼천 원 근처까지 왔다가 하락세가 나오는데 만 삼천 원에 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밑에서 만 이천 원까지는 분할 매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요거 만 삼천 원을 안 준다 하면은 그냥 버리세요. 네, 굳이 위에서 잡을 필요가 없고요. 만 삼천 원을 주면은 잡는 거고, 만 삼천 원을 안 주면 네, 별로입니다. 네, 좀 하락할 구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만 육천 원이 저항대가 있습니다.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제가 그나마 JP 모건 관련주에서 볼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에스씨엠 생명과학 만 이천 원까지 분할 매수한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만 육천 원에 저항대가 있다는 거 이렇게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케이맥스, 엔케이맥스도 볼만한 종목이다 라고 했던 종목 중 하나죠. 엔케이맥스 보자. 음, 어, 음, 여러분들은 이거 보면은 약간 그 심장박동 떠오르지 않나요? 두근, 두근, 두근 이런, 이런 심장박동 떠오르죠. 일단은 좀 난잡하네요. 종목 자체가. 자체가 조금 난잡은 하지만 우리한테 먹을 자리를 준다면 우리는 잡으면 되는 거죠. 네, 이 친구도 오늘 사실상 조금 이탈은 했습니다. 조금 이탈은 했는데 웬만하면은 여기 만 삼천 원 위에서는 좀 지켜줬으면 하네요. 오늘 종가가 이제 만 삼천오십 원이고, 어, 좀 더 떨어진다면 이만, 아, 이만 원이란다. 만 이천오백 원. 음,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잡아볼 만한 종목입니다. 어, 사실 조금 더 떨어졌으면 좋겠죠. 이제 어, 만 천 원까지는 내가 너무 욕심 부리는 것 같고, 그래도 만 이천 원까지, 음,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오백 원이 좀 깔끔한 자리입니다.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이제 깔끔한 자리고, 그리고 저항대가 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만 사천오백 원. 요렇게 두 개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만 사천오백 원 위의 저항이 상당히 두터운 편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그냥 주면 줄 때 챙기자. 아시겠죠? 줄 때 챙기자. 그리고 메디팩토. 네, 메디팩토 없네. 어, 이거는, 이거는 이상한 차트인데. 유의. 네, 이거는 여러분들 이 종목 아닙니다. 그리고 네, 요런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종목들은 딱히, 어, 딱히 여러분들이 보실 때 볼 게 없거든요. 네, 혹시 안 풀어준 거 있나요? 제가 혹시 여러분들께 안 풀어드린 게 있나? 보자. 에스디큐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요거 전부 다 여러분들께서 다 그 뭐야 메모 해 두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에스티큐브 요거까지만 볼게요. 요것도 최근에 이제 상승세가 되게 많이 나왔던 종목인데 에스티큐브 요거 해가지고 봅시다. 여기 딱 여기 어디죠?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왔을 때, 네, 만 이천 원에 왔을 때 정말 잡아보면 좋았던 종목입니다. 사실 이때 제가 봤다 하면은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지금 현재는 만 삼천사백오십 원이고 만 이천 원에 왔을 때 잡아보면 좋은 종목입니다. 왜냐? 어차피 다시 반등을 할 가능성이 훨씬 많으니깐요. 네, 그래서 요 에스티큐브는 만 이천 원 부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뭐 파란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위에 살짝 그 만 삼천, 만 삼천삼백 원, 만 삼천사백 원 부근에도 지금 현재 지지라인은 있거든요. 지금 투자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게 고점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여러분들 여기 만 이천 원을 이탈을 한다면 이탈을 한다면 요거는 좀 잘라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만 이천 원 지지라인 잡고 만 이천 원에서 만약에 삼 퍼센트 정도 이탈을 한다 하면 잘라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저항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잡고 봐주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뭐 제이피모건에서 정말 좋은 이슈가 뜬다 라고 하면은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친구도 갈 때 시원하게 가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시원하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시원하게 가고, 갈 때는 시원하게 가주는 종목이니까 이만 원까지는 진짜 최소한으로 보는 거고, 어, 좋은 이슈가 떴을 때예요. 여러분들 좋은 이슈가 떴을 때 그때까지는 뭐 이만 오천 원도 충분히 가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 지켜보시면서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어, 에스씨엠생명과학 그리고 유틸렉스 그리고 에스티큐브 그리고 엔케이맥스까지 이렇게 네 가지 위주로 여러분들께서 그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코로나 관련해서 해열제 뭐 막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남제약. 오늘은 이 친구가 상한가를 가졌는데 경남제약 이 친구를 보시면 <laughs> 차트 뭐 익숙하시죠 이제? <laughs> 차트 뭐 익숙하시죠? 우하향하는 <laughs> 종목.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오늘 상한가를 달성해 줬는데 지금 삼천육백 원 부근에 저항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까지 또 상승세가 나올지는 이슈가 얼만큼 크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국제약품 오늘 수익 되게 많이 보셨던데 국제약품도 오늘 팔았어야 하는 자리예요.
육천오백 원 부근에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오늘 팔고 내일 다시 하락세 그려주고 내일 다시 파란불 들어오면 내일 다시 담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상승세 나와주면 또 팔고, 네, 사실상 요렇게 지금 현재 조정 상승 조정 상승 반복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봐주시는데 오천 원을 지지라인 잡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천 원. 네, 오천 원 깔끔하게 지지라인 잡고, 대신에 요거는 한 오천 원, 어, 오천오백 원이었네요. 오천오백 원을 지지라인 잡고 봐주시는데 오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까지는 분할 매수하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만약에 코로나 이슈가 좀 식어, 식, 식어가지고 뭐 해열제가 별로 필요 없게 됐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 당연히 파셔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재료 소멸이나 마찬가지니까. 그때 되면 여러분들 뭐 봐야 되죠? 코로나가 식어서 뭐 해열제 관련주, 뭐 제약 관련주들이 다 하락세를 맞는다. 그럼 여러분들 뭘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께서 코로나가 끝난 뒤에 봐야 하는 섹터 뭐가 있죠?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던, 아, 그쵸? 음, 화장품, 보복 소비 맞습니다. 화장품 보복 소비, 여행 맞아요. 엄청 많죠. 네, 항공, 뭐 reopening, 뭐 노래방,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보복 소비 관련해서 보복 소비의 뜻을 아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내가 지금까지 쓰지 못한 돈을 한 번에 쓰는 거예요. 내가 코로나 때문에 어, 여행도 못 다니고 뭐 나가지도 못하고 하니까 그냥, 그냥 보복을 하는 <laughs> 정도로 쓴다, 네, 라고 해서 보복 소비라고 합니다. 나쁜 뜻은 절대 아니에요. 그냥 뭐, 어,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무슨 발 비용이라고 있잖아요. 네, 화가 날 때 나도 모르게 지르게 되는 그런 비용, 네, 무슨 발 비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에버, 에버 부산이 아니고 에어 부산이겠죠? <laughs> 네, 에어 부산도 나쁘진 않던데 아까 차트 보니까 항공 관련주들은 네, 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아까 하락세 좀 나왔을 때 저도 봤는데 이 하락세 나왔을 때 담으셨던 분들은 지금 요거 수익 보시겠죠? 이게 지금 현재 어, 조정 받을 때 나왔던 금액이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거예요. 뭐 에어 부산이든 진에어든 어, 제주항공, 네, 요런 것들 다 하락세 나왔을 때 담아두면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요로, 요것도 지금 현재 밑꼬리 싹 내고 싹 달아 말아 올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담으시는 걸 봤는데 음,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이제 연우는 여기 어디야? 딱 만 칠천칠백 원 부근에 어, 저항이 있습니다. 그렇게 두껍진 않은데 저항이 있다는 거 요것만 참고해서 차라리 담으실 거면 좀 더 아래에서 만 칠천 원 부근에서 담으시는 게 훨씬 괜찮은 자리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코리아나도 꽤나 많이 담으셨더라고요. 꽤 많이 담으셨는데 딱 삼천이백 원 부근의 지지라인까지 반등을 해주면서 오늘 마감을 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일찍 잡으신 분들이면은 네, 좀 한 이쪽에서 일찍 잡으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 중이시겠죠. 이런 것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항대에 항상 체크 하시면서 이제 삼천삼백 원 부근에도 저항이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삼천삼백 원 그리고 삼천사백 원까지 이렇게 저항대가 있다는 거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네 시 반이 넘었네? 아니, 화장품 더 풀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화장품은 내일 오전 방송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새해 시작됐는데 나이는 안 먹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물론 신체 나이는 먹지만요. 이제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저도 이제 몸이 좀 예전 같지 않다라는 걸 되게 <laughs> 많이 느끼는데, 음, 여러분들도 좀 건강, 여러분들 운동은 꼭 하셔야 됩니다. 저도 요즘 이제 운동의 필요성을 조금씩 느끼고 있어가지고 운동 꼭 하시길 바랄게요. 겨울에 운동하는 게 여름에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네, 일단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복주머니에 돈만 가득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떡국 안 먹었다고? 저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나는 안 먹었다고 할래요, 저는. 자, 여기까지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내일 열 시 삼십 분 방송에서는 제가 화장품 관련주들로 조금 풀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수익 되게 많이 보셨던데 지금 일단 수익왕 일 등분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신 것 같아요. 네, 육십오 퍼센트 정도. 딱 일월 말일까지 정산하고 여러분들께, 어, 수익금, 어, 수익금이 아니죠. 상금. 상금 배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마무리 정말 정말 마무리하도록 하고 <laughs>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